오늘 27도래요. 어쩌라고. 한여름 아침부터 더워서 이제는 방충망만 남겨놓고 이제 활짝 오늘 아침부터 일했어요. 네, 스트렙토카포스를 싹 옮겨줬어요. 이렇게. 네, 오늘은 시작해야 될 것 같아. 요거는 바나나 껍질. 겨울에 그냥 내 바람에 말릴 걸 또 버릴래니까 오늘 갑자기 또 아까워지지? 말리면은 밖에 가든에나 뿌려놔도 약이 되는데, 보약이. 그냥 이렇게 여기 부분을 치워야 돼요. 이게 20년 가까이 그냥 에이 하나씩 놔두고 놔두고 내 방에서 딱 밖을 창밖을 보면은 딱 보이는 부분이라 그냥 놔두고 놔두고. 왜냐면은 저 앞집에서 이렇게 올려다 보면 딱 눈 마주칠까봐 스크린 역할로. 근데 너무 자자나니까 아이고 정신없어. 봐도 봐도. 근데 마음에 안 맥혔는데 치우고 큰 화분을 놓으면은 좋을 것 같아. 이런 거. 이렇게 꽃들 때문에 여기가 완전 지붕 위에 데크가 있어서 물을 박 쏟아부어도 되는 공간이라 여기서 애들 손주들 물놀이하고 파라솔 피우고 이렇게 놀던 공간인데 이제 커서 커서 새 녀석이 들어갈 공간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밖에서 큰 풀장을 하든지. 아, 퍼블릭 수영장이 다 문 닫아가지고 애들이 답답해 죽을라 그래. 토요일날 그렇게 수영하러 가고 발레하러 가고 하던 거 못해가지고 여기를 하나씩 치워요. 이제 큰 화분에 옮기고 정리를 하고. 근데 요거부터 오늘 요거부터 늘어지는 행잉 포트이 하나 있기 때문에 옮겨서 밖으로 나가요. 오늘 아침에 뭘 했냐면은 요거를 옮겨줘야 되는데 요거는 좀 더 놔두고, 에이 불쌍한 네 스트레토카포스 이렇게 새 순이 이렇게 올라와. 요게 이게 새 순이에요. 큰 거. 다 이렇게 올라와. 끼쭉끼쭉한 거는 묵은 거고. 그래서 새로 이쁜 집에, 평안한 집에, <laughs> 넓은 집에다가 옮겨줬어요. 이렇게 쑥쑥 크라고.
이거 작업하고 이렇게 베고니아. 아휴, 이제는 8도 미만으로 떨어질 그런 건 없는데 잠시 놔둬보고 이렇게 베고니아 이따가 맘먹으면은 한번 다시 또 바깥으로 내주는 청소를 하고. 요게 살아나요. 요게 마클라탄가? 이거 베고니아. 이게 잎이 이렇게 이쁘게 건강하게 살아나요. 아이고, 그 이쁜 컵 내 한 뼘 하던 긴 날개는 다 떨어져서 겨울에, 아유, 베고니아 겨울은 너무 심각하게 하는 것 같아. 엊그저께 이렇게 잇꽂이 해준 거, 뿌리 내려서 잇꽂이 해준 거는 목이 긴 유리병에 났기 때문에 구부러지진 않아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이렇게 커서 안정되면 꽃이 피겠지. 에휴, 이렇게 뿌리 내린 것도 그냥 통통하게 옮겨주고, 이것도 새순이 새싹이 올라와요. 뿌리 내려서 새싹이 올릴 정도 되니까 잘 큰 거 이렇게 잘 커요. Chinese violet 이렇게 잘 커요. 이건 저면 관수로 밑에다가 물을 저 하얀 통에다가 해놔서 저면 관수 중. 밖에 나가봐야지 또. 여기서 이 이쁜 꽃을 좀 피우는 거를 꼭 보고 싶어. 정말로 꼭 보고 싶어. <laughs> Chinese violet 꽃을 못 봤어요. 사진으로만 봤는데 바이올렛 꽃 크기에 몇 배라고 생각하면 될 커요. 근데 실제로는 못 봐서 꼭 보고 싶어. 이거를. 겨울 잘 지내고 이렇게 막 포기를, 어우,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포기가 이렇게 포기 나눠주긴 싫고 꽃을 봐야 되겠어요. 좋아. 와우, 벌써 한바탕 놀고 갔네. 응? 오전에 할머니 안 나왔다고 이렇게 한바탕 놀고 갔어요. 정리해가지고서는 daycare로 보낸다 하더니 이렇게 놀면 되겠구만. 또 놀 수 있는 거 한참 놀고 나중에 주지 뭐. 좋아요. 이렇게 궁금하니까. 이렇게 이걸 보러 왔지.
찬바람이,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오늘 27도를 견디게 해요. 좋아요. 이렇게 금방 해결. 이렇게 매달아 놓으면은 저 아래에 있는 녀석처럼 시커매질런지 잘 크겠죠. 이제 이쪽도 하나, 요것도 또 틀리는 건데 색도 틀리고 그 꽃 나오는 것도 불가사리가 틀리고, 요거는 얼룩무늬, 요거는 어떤지 봐야 되겠어요. 다른 것도 해야 되는데 흙이 떨어졌어요. 흙이 어떻게, 흙 사러 가는 데도 없고 온 데가 다 문 닫았어요. 사람들 많이 모이는 데가 다 문 닫아서 쇼핑도 자제, 화원도 자제. 에이, 이렇게 드디어 1년 만에 꽃이 폈어요. 물 충분히 주기 위해서 내놓고 줬는데 하얀 거, 요거는 얼룩 얼룩 핑크, 요거는 자주색. 11개, 12개가 꽃대가 올라오더니 찬바람, 강태풍에 그냥 강풍 찬바람에 두 달 동안 막 후두두두두두 어떻게 요 꽃 몽우리 이런 것만 뚜두두두 떨어지는지. 겨우 요거 살아남고 저쪽에 또 두세 개 또 있고 반 타작도 안 한 것 같아. 요거 뭐지? 사진 찍다 보니까 아이고, 저 지붕 청소하느라고 뽑아놓은 게 막 완전히 신났어요. 이렇게 와, 신났어요. 이렇게 막 오호, 일주일 됐나? 이렇게 신났어요. 그냥 난리 났어. 네, 이런 거는 화분에 들어가면은 그냥 난리 나요. 자기가 자리를 다 먹어가지고. 난 지금 제라늄이 최고 이쁘네. 헤헤. 좋아요. 오늘 또 하루 하나 일일 일 뭐지? 행. <laughs> 일행 이렇게 마무리하고, 이것도 가든 코너코너에 하나씩 쑥쑥 박아놓으면은 막 굉장히 잘 자랄 텐데 해야죠. 이렇게 꽃몽우리가 피고 지고 이렇게 새로 올라와요. 막 4개 5개 계속 마디마디마다 다 꽃 피고 올라오고. 너도 여기. 아이고 이뻐. 이렇게 오늘 이것도 아이, 그냥 그렇게 자리 못 잡고 흙이 영양분이 없어서 그러나 아예 그냥 따로 이제 해줬어요. 이제 잘 자라겠지 이제. 막 새순이 자라기 시작했으니까 이렇게 기대를 한번 걸어봅니다. 근데 아이고, 요거는 언제 해줘야 되나? 흙이 사야 되는데 흙 요거 있는 거 흙 모아가지고 할 수 있나? 한번 만들어 봐야 되겠어요. 이런 거는 주스, 애들 간식 주스 먹은 그릇에다가 이렇게 해놨는데 이쁘게 이쁘게 담겨졌어요. 구멍이 없어도 물 빠짐이 안 돼도 살짝 이렇게 잘 견디고 있어요. 이것도 해줘야 될 것 같아. 헤헤. 좋아, 좋아. 꽃대가 송이로 송송송송 많이 올라오니까. 이거는 뗄 건 떼고. 이뻐요. 이뻐, 이뻐. 이렇게 베고니아. 아이고, 이뻐라. 이렇게 잘 커주면 이쁘죠. <laughs> 좋아요. 이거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놀랐는지. 이 지금 전화 하나 딱 어떻게 할 건가? 에이, 뭐 하는 거야? 왜 여기까지 들어가 있어? 에이, 에이, 큰맘 먹고 오늘은 요것 좀 여기 거꾸로 돼 있네. 이렇게 옮겼어요. 이렇게 또 옮겨주니까 또 하나 할 일을 좀 한 것 같고, 요것도 있고. 오늘 스트렙토카퍼스 요거 해줬으니까 하나씩 하나씩 봄 되면은 정리해줄 게 많아요. 이렇게 하면 쟤 못 나오나? 응? 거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? 잠깐만, 딱 저 문에 좀 이렇게 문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공간을 지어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그러면은 나오겠지. 쟤는 손바닥에 끈끈이가 있어서 벽을 잘 타요. 그러니까 나오겠지 이제. 예. 깜짝 놀라가지고. 좋아요. 아이고, 흙이 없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있는 거, 응? 이거 가지고 다 긁어서 사용해야 돼요. 화원문이라도 좀 열어주지, 흙 사러 가게. 아, 흙을 다 썼어요 이제. <laughs>